어떤 서슬퍼런 권력에도 사정의 칼날을 들이댈 수 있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나 가능한 검찰 기능을 파괴하려고 미친 듯이 칼춤을 추고 있는 추미애의 무법을 침묵으로 바라보는 남한 대통령 문재인의 정체가 궁금하다. 현명한 통치자라면 그 자신이 어떤 권력에도 굴하지 말고 잘못에 대한 사정의 칼을 휘두르라고 임명한 검찰총장을 무법으로 베어버리려고 날뛰는 무법장관을 해임하거나 자제를 명하는 한마디쯤 할만한데 침묵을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이 침묵을 일국을 통치하는 대통령으로서의 우둔한 자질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만이겠지만은 그것이 의도된 수순을 밟고 있는 것이라면 그의 실체가 궁금해진다. 추미애에 미친 칼춤은 적법한 이유에서보다는 울산시장 선거 부정을 비롯해서 라임, 옵티머스 등 청와대가 관련된 사건으로 알려진 비리가 검찰총장에 의해 파헤쳐진다면 정권이 무너질 수 있는 악재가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 자신은 모든 사건에 상관없다는 듯 침묵을 지키며 추미애에게 미친 칼춤을 추도록 하면서 검찰총장을 자해토록 한다면 그야말로 손 안 대고 코를 푸는 격이다. 이번 추미애에 미친 칼춤에서 남한 대통령 문재인이 보여주는 것처럼 과연 통치자로서의 우둔함일까 아니면 치밀한 계획으로 의도된 수순을 밟는 것일까가 궁금해진다. 그것은 바로 국가의 기틀을 무너뜨리고 있는 문재인의 정책 때문이다. 문재인의 대통령 취임 삼 년여의 정책을 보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그의 각오가 국가의 미래를 설계하고 새로운 건설을 통해서 전 정권이 이룩한 업적보다 더 빛을 발하는 업적을 내는 것으로 기대했었다. 그러나 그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의 건설은 그동안 다져놓은 국가의 기틀을 하나하나 무너뜨리는 것이었다. 먼저 원전 폐기를 보자. 경제성이나 안전성이 인정되고 있는데도 전문가들은 물론 다수 국민들의 권고에도 불구하고 의견 수렴 없이 폐쇄를 단행했다. 그런데 그 원전 폐쇄 속에 최근 북한에 원전을 건설해 줌으로써 장차 북한과 핵 대치가 불가피해질 때 북한은 원전을 통해 계속 핵원료를 생산할 수 있지만 남한은 북한의 핵 위협에 속수무책의 처지가 불가피해지도록 한 것이다. 그는 또 북한과의 평화를 모색한다며 북한까지 달려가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라는 것을 만들어 엔엘엘 디엠지 정찰 비행까지 양보하는 등 북한의 군사적 우위를 유도했다. 국내 문제에서는 남한 경제 발전의 주축으로 그동안 일자리와 부흥을 이룩한 기업을 적폐 세력으로 몰아 압박하는가 하면 그들의 지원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노조에 힘을 실어줌으로써 만성 파업과 시위를 유도하면서 기업의 해외 탈출까지 유도하고 있다. 특히 아직은 북한과 군사 및 이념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현실에 전문적으로 대공 업무를 주로 해야 할 국정원의 대공 사찰권을 경찰에 넘김으로써 약화시키는가 하면 친북적인 전교조를 앞세워 친북 사상을 주입시키며 앞으로 남한 사회를 이끌어갈 세대들에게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약화시키며 사회주의 이념을 주입시키고 있는 것이다. 현재 남한의 안보 여건상 한미동맹이 필요한 시점에도 불구하고 국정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외교안보보좌관이나 미국 주재 대사를 통해서 한미동맹의 파기를 공공연히 시사토록 함으로써 남한의 안보를 위태롭게 하고 있는 것이다. 특히 중요한 것은 북한은 계속 남한에 대해 적대적인 정책을 벌이지 않고 있는데도 북한의 평화를 구걸하며 심지어 남한에도 모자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북한에 먼저 제공하겠다며 아양을 떨고 있어 그들에게 나약함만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문재인 정권의 이와 같은 정책들은 그동안 굳건히 다져놨던 국가의 기틀을 허물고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낙후된 국가를 만들어 궁극적으로는 북한에 압도당하는 결과를 만들겠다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일련의 국가 기틀 허물기가 통치자의 우둔함에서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계획된 수순을 밟는 것인지 궁금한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통치자의 우둔함에서 나왔던지 아니면 의도된 수순을 따라 나왔던 것인지 상관없이 두 가지 이유가 모두 남한을 파국으로 몰아가는 요인이다. 따라서 남한이 이와 같은 파국을 면하려면은 지난날의 박정희 같은 인물의 등장이 필요하다. 그러나 그것이 여의치 않으면 국민들이 차기 대선에서 통치자를 바꿀 수 있는 힘의 결집이 필요한 것이다.